시작! 자, 매칭을 잡으면서 저희가 타이머를 시작해. 야, 지금 1분에 한 명 이상 골로 가지고 있어. 야, 아주 훌륭해. 지금 18분 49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야, 오늘 미쳤는데, 그냥? 야, 오늘 왜 이렇게 잘 풀리냐? 자, 다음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록은 좀 그렇긴 한데, 아까처럼 브록을 치우고 나머지 친구들을 가두면 돼. 나머지 친구들은 탈출만 하지 벽을 부수지 못하거든요. 여기는 봤지, 얘들아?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치워, 치워, 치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꺼지라, 뭐 꺼지라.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막 꺼지라, 막 꺼지라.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어떤데? 이거 어떤데? 방금 어땠어? 이거 방금 플레이 어땠어? 나이스. 나 궁 좀 채울게. 자, 일단 대기. 자, 이제 진짜 준비 다 됐거든요. 한 명 한 명씩 가두면서 가는 거야. 켄지 같은 친구를 가두는 게 제일 베스트. 자, 진지하게, 천천히, 신중하게 할게요. 그렇지. 일단 가도. 일단 가도. 자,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응, 안 아파. 나 보호막이야. 자, 너도 보호막이구나. <laughs> 야, 맨디 강제 보호막 미쳤고. <laughs> 맨디 지금 이제 못 움직여가지고, 들어가려고? 나야 고맙긴 해. 나야 고맙긴 해. 3명 가도 저 넘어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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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굳이 5명씩 가둘 필요 없어. 천천히. 여러분들, 야구에서 꼭 홈런 쳐야만 이긴다는 법이 있나요? 아니야. 3점짜리 그냥 뭐, 5점짜리 말로, 5점 비슷한 말로만 아니어도 적시타를 쳐가면서 점수를 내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아, 괜찮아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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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상황은 빠르게 추방하고, 다이너, 다이너 구함, 다이너 구함. 자, 일단 타이머 잠깐 멈출게요. 자, 중지. 오케이. 중지를 할 수 있잖아. 중지할 수 있잖아. 아니, 그러면은 벽 부수고 제키로 가자. 벽 부수고 제키 어때? 벽 부수고 제키. 내가 콜트로 해볼까? 그것도 될 것 같긴 한데, 내가 콜트로 할게. 내가 콜트로 다 죽여버리면 되잖아. 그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바로 타이머를 재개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팀원이 한 명을 빠졌는데 그분이 하필 핵심 자원이었어요. 이제 다이너 숙련된 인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괜히 어쭈짱이 다이너하다 게임을 터트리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콜트로 벽을 뚫고 제키를 제거를 하자. 요 조합으로 저희가 바꿨기 때문에 제가 콜트로 매드무비를 찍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대기, 대기, 대기. 내가 이제 윌로우 말고 오른쪽에서 밀어주는 역할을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애들 최대한 밀어주고 보도 좀 챙기고. Nice, nice, nice. 윌로우 잘하고 있죠? 윌로우 잘하고. 왜 보도 너무 많이 뺏기면 안 되기 때문에. 잡아, 잡아. 이거 궁을 왜 썼니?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너무 귀찮으니까 부수고. 할 수 있지, 얘들 할 수 있지? 자, 한번 관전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식아, 어디 윌로우를 건드려? 그렇지. 윌로우 건드리는 친구들은 바로 죽음밖에 없어. 체스터, 제발. 체스터 폭탄만 안 하면 돼. 체스터 잡아, 체스터 잡아. 그렇지.
아주 좋소.
자, 지금 여러분들 댓글창에, 이 시청자분들이 이 나죽저가 윌로우로 처음 했을 때 몇 명 가던지 이제 모호하다. 비디오 판독이 필요하다. 그래서 VAR 가도록 하겠습니다. VAR. 자, 비디오 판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비디오 판독 좀 엄밀히 필요하기 때문에, 자, 브금 주자, 브금 주. 일단 원심은 5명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포스아웃 과정에서의 아웃세이프를 판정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몇 명인지 한번 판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가능하고, 후원 가능하고요. 자, 지금 몇 명을 가던지 판독이 필요해. 아라라라. 켄지가 나왔고요. 자, 일단, 자, 윌로우 선수가 몇 명 가던지가 지금 약간 비디오 판독이 주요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2명 갇혀 있고요. 자, 아, 켄지가 하차공으로 나왔구나. 하차공으로 나올 수가 있죠. 그렇죠. 일단 켄지를 다시 가뒀고, 이러면 3명. 자, 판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원심은 5명이었습니다. 자, 상대 벤치 쪽에서 지금 클레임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디오 판독 요청이 되었고, 두 번 비디오 판독이 실패할 시 비디오 판독 기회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대놓고 오심이 나와도 이거 어떻게 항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이런 펜니까지 들어갔고요. 4명. 자, 15초 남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체스터가 갇혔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윌로우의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 채워가지고 궁을 채우고 있는 모습이고 조종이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조종이 되었고, 자, 이 시간 안에 들어갔는지 관건이거든요. 과연, 아, 이렇게 되면은 아마 원심이 번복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살았습니다.
살았네요.
이건 현실적으로 막판 낼 것 같다. 지금 26분 21초거든요. 마이크가 저의 가두기 실력에 너무 감동한 나머지 약간 맛이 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또 그롬이야? 아, 그롬 불은 조금 그렇긴 한데 막판에 가두면서 했어야 했는데 공 1분 남았거든? 자, 한번 가보자. 솔직히 여러분들 버저비터까지 인정해줘야 되거든요. 되는 데까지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냥 전판에 몇 분 가두신지, 전판에 몇 명 가둔지 아시는 분? 나 아까 못 봤거든? 나죽저가 윌로우 했을 때 몇 판 가뒀어요? 아, 자, 시간이 얼마 없다. 자, 10초, 50초, 50초. 자, 50초 안에 최대한, 아, 아까 그 판 리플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M만 채우고 죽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10초, 10초, 10초. 제키가 와서 끌어당기든지. 아, 그래. 야, 게일이 들면 되겠다. 오케이, 두 명, 두 명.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뭐야, 터졌어? 아, 터졌네, 어차피. 까비, 까비. 이거는 그러면은, 30분까지 한 걸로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 판 빨리 끝내자. 아, 이거 재건이 있긴 있구나. 그래도 끝낼게요. 이제 시간이 다 됐으니까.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죠, 여러분들? 지금은 약간 괜찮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저희 집계를 한번 해볼까요? 저희 집 몇 명이에요? 아까 그, 나죽저가 윌로우로 처음 했을 때 몇 명이 가던지 내가 못 봤거든? 나죽저가 윌로우로 첫 판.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내가 알기로 이때까지 28명 맞나요? 5명씩 이렇게 가둔 다음에 3명 가둔 거 있지 않았나? 자, 이러면 저희 몇 명 가뒀죠? 5마리 맞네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몇 명 가뒀지? 저희 총 몇 명 가뒀는지 아시는 분? 자, 정확한 판정 부탁드립니다. 내 기억으로는 33명 갔거든? 맞나요? 이게 내 기록만으로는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몇 명인지 아시는 분? 아니, 우리 아까 5명씩 가두다가 3명 가둔 판이 하나 있었거든? 주요 순간에 슬로우 모션까지 비디오 판독 자막까지 다 있어요. 38명이야? 아, 진짜로? 아니, 38명 가뒀어요? <laughs> 미쳤네. 이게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알 텐데, 아, 그럼 38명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30분 만에 38명 가두기. 와, 이러면은 1분에 몇 명꼴로 가둔 거야? 나 30분에 38 정도면은 이제, 한 3배 한다고 치면은, 한 1.24명 정도 가둔 건가요? <laughs> 한 1.24명 조금, 한 1.28, 1.29, 요렇게 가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정확한 계산을 위해 제가 직접 계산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8 나누기 30 하면 1.2666667명 정도 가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1분당 1.29명씩 가둬버리는 곰새의 미친 폼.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
여러분들 영상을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공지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브롤토크 보시면 몬스트로 미코 스킨 giveaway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언제나 그랬듯이 제가 신화 스킨 4개를 받을 예정이고 하나는 제가 입력을 해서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원래 3개를 드릴까 했는데 제가 또 오늘 5대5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3대3 말고 5대5에서도 가질 수 있다는 걸 영상을 통해 충분히 보여드렸기 때문에 5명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저와 똑같이 30분 동안 타임 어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구글 플레이 같은데 엑스레코더 같은 화면 녹화 앱을 켜셔가지고 윌로우의 시점에서, 윌로우가 가장 거의 잘 보이니까 윌로우의 시점에서 30분 동안 타임 어택을 해서 몇 명을 가뒀는지 유튜브 영상을 올리시고 저를 멘션해 주시면은 제가 가서 몇 명인지 확인하고 가장 많이 가둔 팀에게 제가 스킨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은 여러분들이 고르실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스킨이 3개가 있어요. 지금 이 반딧불이 있고 발키리 자넷, 펜리르 버즈, 요 3개의 스킨을 제가 나눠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명에서 팀을 짜서 저를 멘션해 주시고 유튜브 영상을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가장 많이 가둔 팀에게 스킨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나도 곰순이처럼 막 30몇 명 가둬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많이 못 가두셔도 아마 당첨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30분 타임어택 2부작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곰바!